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월 십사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일곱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대주전자재료입니다. 대주전자재료, 어, 제가 요거 사실 어제도 이차전지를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렸고 지금 예쁜 차트의 모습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사실 지금 동일합니다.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돌파한 이후에 지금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과 지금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같이 들어온 상태에서 어느 정도 고점에서의 횡보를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이평선 라인대 모여있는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는 충분한 조정, 추세가 크게 돌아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마지막 거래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조정을 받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도 요 지지라인 때 거의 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백사십일 선, 오일선, 이십일 선 이렇게 겹쳐져 있는 가격대, 요 십만 원대를 지지받으면서 단기간 추가 상승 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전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요런 추세선 라인대를 돌파 이후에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요 부분을 한번 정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부분 말씀드렸던 십만 원대 단기적으로는 이탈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코스모화학도, 어, 요거 한번 최근에도 리뷰를 몇, 몇 번, 리뷰를 몇 번 했었는데, 코스모화학 이렇게 장대 양봉과 이런 거래량들 좋았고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좋았다. 지금은 다시 한번 쉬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것도 조정이 나왔을 때 지지라인은 명확하게 만 구천이백 원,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 지지 있는 구간에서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찬가지 요것도 금, 목요일날 육 퍼센트 상승, 오늘은 삼 점 팔 퍼센트 조정을 받으면서 약조정이 있었지만 요 흐름 자체는 큰 반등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어, 차트의 그림을 저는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요것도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에서 바닥권 다지고 바닥권에서의 거래량과 수급을 동반하면서 추세 돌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수 있다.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대 이백사십일 선과 전고점 가격 이만 오천 원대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단기간 이만 오천 원대까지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요런 공간들이 열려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공간 채워가는 상승 나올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만약 조정이 나온다면 요 부분, 어, 만 구천이백 원대 이전에 지지가 나왔던 이백, 백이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겹쳐져 있는 요 가격대를 최대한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브이첨단소재, 마찬가지 이차전지고 요것도 어제 사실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요거 여전히 저는 가능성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점 대비 어, 정말 가파르게 조정을 받았고 과거에 거의 최바닥권까지 빠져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바닥권을 잘 지켜주는 모습, 요 천칠백 원대를 버티는 모습이 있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런 모습들이 세력의 매집이라면 이제는 정말 충분한 조정 이후에 단기간 큰 반등의 흐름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되는 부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를 최근에 달았던 부분을 만들고 그대로 빠지는 게 아니라 지금 종가 가격에서 버텨주고 있다는 측면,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힘이 응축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제는 이차전지 올라갈 때 한 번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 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시 추세 라인과 그리고 백이십일선이 겹쳐져 있는 이천백사십 원대 이런 구간까지 단기간 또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 올라갔을 때 또 이 윗꼬리를 채워준 모습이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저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요거 시가총액이 일단은 천백억대, 또 소형주라는 것, 요 부분도 한번 중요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원무역입니다. 영원무역도 요것도 쭉, 어, 제가 몇 번씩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가 있고 지금 저항 라인대가 요 구간에 있다. 정확하게 삼각수렴 형태를 만든 상태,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의 흐름, 그리고 삼각수렴의 저항 가격대 사만 사천 원대 정확하게 돌파되면서 상승을 했었는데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최근에 약간의 조정이 있죠. 그러면 이 강했던 저항 라인대는 다시 한번 강한 지지 라인이 된다. 올라오고 있는 이십일선과 함께 눌림목 만들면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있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요 흐름도 봤을 때 역시나 좋은 수급의 흐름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수급의 힘으로써 강한 절파, 강한 저항 라인 돌파 이후에 그래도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약간의 눌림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요런 잠깐의 눌림 포인트에서 반등 흐름, 매수, 그리고 상승의 흐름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요런, 어, 주요 포인트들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데브시스터즈입니다. 어, 데브시스터즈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졌고 최근에도 고점 찍은 상태에서 바닥권까지 쭉 빠지면서 요 지지가 강했던 가격대가 대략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대 요런 구간들이 있었는데 요런 구간들도 깨지면서 굉장히 공포의 구간을 만들면서 하락하는 부분이 있었고 지금은 추가 하락보다는 옆으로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브시스터즈 지금 실적이 또 긍정적으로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최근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여있는 구간을 돌파했다. 이천이십사 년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요런 내용들이 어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장대 양봉 이렇게 거래량 동반하면서 어, 상승을 했고, 오늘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약조정이 있었지만 이제는 이런 구간들 그리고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대 라인들이 지지가 나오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 이후에 적자에서 흑자 전환이 사실 이런 주식에서는 가장 큰 호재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추세 라인들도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이렇게 고점이 점점 이렇게 낮아지고 있는 이런 추세 라인들도 이제는 횡보로서 돌파 이후에 바닥, 바닥을 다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어, 조금 더, 어, 흐름 자체는, 어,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대 대략 아까 말씀드렸던 강한 지지 라인대가 이제는 저항으로 작용하는, 어, 위치에 있죠. 어, 삼만 삼천 원이 데브시스터즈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삼만 삼천 원대를 혹시나 강하게 돌파했을 때는 정말 제가 말씀드린 큰 돌림의 흐름, 단기간 강한 상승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삼만 삼천 원대 돌파가 되는지, 조정이 나왔을 때 삼만 원 그리고 이만 구천 원대 이런 주요 포인트들이 지지가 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스피언입니다. 요거는 신규 상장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 많이 받은 상태에서 정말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어, 최근 신규 상장주의 흐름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역시나 인스피언 또 관심을 가져볼 필요는 저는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횡보의 구간을 만드는 게 뭐 일반 개인이 만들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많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신수, 신규 상장주와 같은 움직임을 보인다면 요 박스권 상단 가격대, 어, 구천 원대를 돌파하면서 상승한 흐름이 나왔을 때가 본격적인 상승, 과거에 상장했을 때 고점 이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거의 만 원대에 이렇게 저항 라인이 또 정확하게 걸려 있습니다. 만 원대, 요 만원 초반대를 돌파했을 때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중간에 상한가 장대 양봉 나왔을 때 명확하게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왔던 요런 포인트들도 있었기 때문에 횡보 구간에서의 요런 부분이 매집으로 작용한다면 박스권의 상단 만원대 돌파됐을 때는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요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또 점점 올라온 형태를 만들고 있을 테니까 요런 부분에 대한, 어, 지지 조정, 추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로서 작용할 수 있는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스플로입니다. 아스플로 일단 요 종목도 시가총액이 육백팔십억, 굉장히 소형주이기 때문에 이런 소형주에 대한 위험성이 있다는 거, 요 부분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은 상태, 거의 최하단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윗꼬리를 한번 길게 다는 음봉을 만들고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요, 요 모습을 보이고 나서 주가가 그대로 빠지는 게 아니라 지금은 점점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면서 올라가고 있고, 어느덧 점점 올라가다 보니까 이 윗꼬리 라인대를 커버해주는 상승이 요거 목요일날 예쁘게 나왔었죠. 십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요런 윗꼬리를 채워주는, 어, 정확한 모습. 결국에는 요런 부분들이 세력의 매집의 흔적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오늘 조정 마이너스 오 퍼센트 꽤나 크게 받았지만 그래도 장대 양봉들에서 거래량 터뜨려, 터뜨렸던 것 대비해서는 적은 거래량으로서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단기간 바닥권에서의 추세 돌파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추가 상승했을 때 강한 저항 라인 때는 과거의 저점 가격대 요 부분 육천백 원대 정도가 어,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점점 백이십일 선도 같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 상승하면서 육천백 원 혹은 그 이상의 상승도 나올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거래량의 흐름 그리고 시가총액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또 좋게 올라갔던 종목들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디이엔티 요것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요런 바닥권에서 약간 역헤드앤숄더 모습 돌파 한 번 더 눌리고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 추가적인 상승 어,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라는 생각 듭니다. 이렇게 바닥권에서 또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현대모비스 오늘 자동차 관련주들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약한 흐름이었지만 그래도 현대모비스 역시나 이런 좋은 수급에 의해서 오늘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결국에는 요 박스권 라인대를 돌파할 것인가, 좋은 수급의 흐름으로서. 그리고 매커스 요것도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고 예쁘게 갑니다. 오늘 이 점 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심텍도 좋은 상승 양봉 있을 때, 그리고 횡보의 구간을 만드는 부분을 만든 상태에서 오일선 지지받으면서 오늘 반도체 흐름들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백이십일선까지 오늘 살짝 돌파해주는 모습과 그리고 오늘 또 양봉 띄우면서 거래량이 좋게 들어왔던 긍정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심텍 요런 조정의 구간에서 짧게 나올 때도 한 번 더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어, 이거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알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중, 약간의 조정을 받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고, 휴림로봇 마찬가지 조정 단기간 강하게 나왔지만 오늘 또 십사 퍼센트 급등. 분명 지금은 위기의, 위기의 위치일 수 있지만 일단 요런 바닥권에서 잡으신 분들은 또 좋은 수익권에 있을 것이다, 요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하이젠알앤엠 또 고점 찍고 쭉 빠졌다가 오늘은 팔 퍼센트 약간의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역시나 요런 구간 만 이천 원대 매수하셨던 분들은 뭐 이미 좋은 수익권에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현대건설, 어, 오늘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을 또 조금 무너지는 종목들이 있었는데 현대건설은 역시나 대장주의 흐름, 좋은 거래량 수급 들어오니까 거의 조정받지 않고 정말 단기간 어, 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두산밥캣도 마찬가지 대장주의 흐름 어, 사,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저, 어, 실질적인 수혜주는 어, 요렇게 실제로 실적이 있고 직접적으로 어, 우크라 재건에 투입될 수 있는 요런 기업들인 거 기업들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 같죠. 이렇게 대형주들만 오른 걸 보니까. 그리고 해성디에스 요것도 많이 말씀드렸죠. 바닥권에 있는 반도체 관련주다. 뚜렷한 거래량이 없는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정확하게 이평선 모임 구간에서 완벽한 장대 양봉과 거래량 수급 터뜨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성디에스도 반드시 주목해 봐야 될 종목으로 오늘 떠올랐습니다. 요런 바닥권에서 횡보할 때 덜 올랐던 어, 반도체 관련주들을 유심히 봤다면 해성디에스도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현대로템 어, 역시나 신고가 계속 올라가네요. 오늘 삼 점 칠 퍼센트 상승, 가온칩스 반도체 정말 강한 모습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성, on-device AI 이런 내용들도 계속해서 부각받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고, 동진쎄미켐 아 요것도 이런 바닥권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거의 조정받지 않고 오일선 약간의 지지 받아내면서 추가적인 상승, 볼린저 밴드 상단을 따라서 올라가주는 굉장히 강한 모습 긍정적이고, 엘오티베큠도 마찬가지 바닥권에 있는 반도체 관련주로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구간들 좋은 거래량 들어오니까 결국에 상승, 최근에도 이것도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드렸고, 하스 이것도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터질 때 이제는 어 바닥권인가 세력의 매집인가 말씀드렸는데 정말 단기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네요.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또 끝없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상승, SK이터닉스 이것도 신재생 어 약간 신재생 관련 신규 상장주로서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바닥권 명확하게 다진 상태에서 최근 상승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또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주요 저항 라인 때 만 사천 원 돌파해낸 모습이 굉장히 좋고, 최근 이런 거래량과 수급이 늘고 있다는 거 긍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일에너테크, 어, 전고체 관련 대장주의 역할 정말 제대로 해주고 있네요. 어떤 종목보다도 정말 강하게, 강하고 단기간 급등해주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또 무려 이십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프에스티 이런 것들도 어, 쭉쭉 그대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이런 구간들이 바닥일 것인가 약간의 역헤드앤숄더 모습 만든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마리서치 역시나 미용기기의 대장주 오늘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계속해서 좋은 수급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 계속해서 신고가의 영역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로스테크놀로지 약간의 조정이 있는 듯 했으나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대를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이렇게 첫 상한가를 만든 굉장히 암울한 시기에 첫 상한가를 만들었던 이런 종목의 힘은 분명히 있다는 거, 어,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리아써키트, 아, 이런 부분 제가 이것도 최근에 한번 리뷰를 했었었는데, 이런 중요 저항 라인 때 만 삼백 원대 넘어가는 구간이 굉장히, 어, 돌파가 됐을 때 좋은 상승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정확하게 바닥권 다지고 윗꼬리 한번 그린 상태에서 거래량 터진 상태에서 매집의 흐름까지 완벽하게 만들고 이런 부분 만원대 넘어가니까 오늘 결국에는 이십사 퍼센트 급등, 좋은 거래량과 강한 상승, 거래량, 수급 동반됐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에이치브이엠, 요거 우주 관련 신규 상장주로서, 어, 결국에는 요 저항 라인 때 이만 구천삼백 원대 넘어가 버리는구나. 어, 정말 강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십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 어, 저는 요 지금 고점 라인, 아, 저점 라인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 이탈했을 때 요거 단기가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빠르게 요 부분 채워주면서 상승하고, 그리고 요 구간 추세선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그대로 급등해줘, 해줬다는 거. 그리고 에이치브이엠 물어보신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았었는데, 저희, 어, 제 채널 댓글로서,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그리고 주성엔지니어링, 어, 이것도 결국에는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올라가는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바닥권에서 굉장히 좋은 수급의 흐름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는데, 상승 어느 정도의 횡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대 삼만 오천 원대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오늘 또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완벽하게 좋게 들어오면서 이제는 요 매물대 소화하면서 상승할 가능성 저는 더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 드니까, 주성 엔지니어링도 충분히 다시 한번 요 고점 라인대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삼성에스디에스, 아, 요것도, 어, 제가 저평가 이런 내용에서 그리고 과대낙폭의 위치에서 정말, 정말 많이 반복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십일만 삼천 원대 저점 만들고 단기 반등에 정확하게 성공해내는 모습. 어, 최근에는 약간의 횡보의 모습 보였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